탕개톱 톱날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전 조선시대에는 이런 토판을 대장간에서, 대장쟁이가 두들겨서 이제 얇은 토판을 만들어 주면 그거를 목수가 그 토판만 가지고서 이런 톱니를 만드는 거는 목수의 몫이었다고 그럽니다. 목수가 알아서 이제 톱날도 만들고 톱대도 만들고 했다는 거죠. 대패도 마찬가지였죠. 대패날을 대장쟁이가 만들어주면 대패집은 목수가 만들어서 직접 대패를 만들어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저는 이게 한 30cm 정도 되는데요. 그 30cm짜리 그 정밀하게 자르는 탕개톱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토판의 두께는 0.3mm고요. 일반적으로 0.5mm를 많이 쓰는데 등대기 톱하고 같이 같은 0.3mm 두께입니다. 이게 물론 연습이 좀 필요하지만 기본적인 원리는 간단하고 만드는 게 또 그렇게 어렵지만 않아요. 연습만 좀 하면. 그래서 이렇게 바이스에 물리고 지금 몇 개를 만들어 놨는데요. 이게 톱니 몇 개를 만들어 놨는데 한번 현미경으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이거를 같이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예, 그러면 두 개가 지금 같이 보이고 있죠. 화면이, 아야, 저만 보이네요. 예, 화면도 보이고 이쪽에 제가 비추는 것도 보이고, 약간 틀어요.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톱니를 여기 보시면 세 개를 이렇게 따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까만 네임펜으로, 사인펜으로 이렇게 까맣게 칠해놨습니다. 이 밑으로 이 톱니 골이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이거는 초벌로 지금 톱니 모양만 만들어내는 거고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다시 그 나르김을 하고 그 자르기든 켜기든 그 정밀하게 한 번 더 연마를 해주는 작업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은 톱니만 만들고 있는 작업이에요. 톱니 모양만. 최근에는 이거를 프레스로 이게 따버리는데 이렇게 작은 톱니는 프레스로도 따기가 힘들어요. 워낙 작아가지고. 그래서 줄을 이용해서 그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화면을 보시면 아이고, 두 개를 같이 보이게끔 하는 방법이 그러면 보이나요? 오케이. 자, 여기 화면을 보면 이 지금 톱니 이 간격은 여기서 간격은 한 1mm 정도 됩니다. 1mm. 그러니까 1mm 정도 되니까 여기에서 줄이, 이게 줄이죠. 이게 1mm 정도 이렇게 떼가지고 처음에는 줄을 90도로 이렇게 직각으로 세워요. 직각으로 세운 상태에서 한번 쭉 밉니다. 자, 그거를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톱니의 폭만큼 줄을 90도로 세워서 한번 밀어요. 이렇게 밀면은 이제 거기에 상처가 나죠. 여기 보시면 줄 자국이 여기 났잖아요. 줄로 한번 이제 밀었기 때문에 여기 줄 자국이 이렇게 났죠. 그래서 이 줄 자국을 기준으로 해서 이번에는 줄을 이렇게 눕힙니다. 옆으로. 아까는 90 직각으로 세워서 한번 밀었고 이번에는 눕혀요. 눕혀가지고 톱니 모양이 만들어질 때까지 계속 밉니다. 자, 볼까요? 네. 방금 만든 톱니예요, 이게. 아까는 3개였는데 이제 하나를 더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톱니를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톱니의 폭만큼 1mm 정도를, 저는 1mm니까 1인치가 25mm 잡고 1mm 간격이면 25 tpi가 되죠. 25 tpi. 25 tpi면은 옥조 등대기 톱이 한 20 tpi 됩니다. 20. 그런데 25 tpi면은 옥조 등대기 톱보다 날수가 더 많은 거예요. 아이고, 제가 아차해가지고 지금 두 번 그업을 했는데요. 여기. 예. 자국이 두 개 나버렸어요. 줄을 두 번 밀어버려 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복구를 잘해야 됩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톱니를 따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 톱니를 따고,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앞에 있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톱니를 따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 나게끔 해서 톱니가 여기에 하나 만들어지고 여기 하나 만들어지고, 그래야지 이제 일정한 간격이 되겠죠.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볼까요? 예. 방금 여기 톱니 하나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경사를 따라서 이렇게 지금 연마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삼각형을 하나를 만들어 줘야 돼요. 오케이. 자, 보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만들어졌는데 이게 간격이 1mm인지 한번 볼까요? 1mm보다는 좀 더 될 것 같기도 한데, 보니까네 6개, 톱니가 6개고 얼추 1mm 정도 되죠? 1mm 약간 넘네요. 지금 톱니가 6개인데 7mm 됐어요. 7tpi, 아, 7 7mm의 톱니가 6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은 25tpi는 안 되고, 이것도 한 20tpi 정도 될 듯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톱니는 계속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